오늘은 현대 문명을 탄생시킨 인류 역사상 가장 혁신적인 발명에 대해 알아보는 네 번째 시간입니다. 시작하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하세요. 16번째는 트랜지스터의 발명입니다. 1947년 미국의 윌리엄 쇼클리가 만들었으며 전자기기의 소형화와 컴퓨터의 발전이 이루어졌습니다. 17번째는 집적회로 반도체의 발명입니다. 1958년 미국의 잭 킬비가 만들었으며 디지털 혁명과 정보화 사회가 도래되었습니다. 18번째는 인터넷의 발명입니다. 1969년 미 국방부가 만들었으며 정보 공유와 글로벌 네트워크가 형성되었습니다. 19번째는 마이크로 프로세서의 발명입니다. 1971년 미국 인텔사가 만들었으며 컴퓨터의 대중화와 스마트 기기 발전의 계기가 되었습니다. 20번째는 스마트폰의 발명입니다. 2007년 미국 애플사가 만들었으며 모바일 컴퓨팅과 소셜미디어가 확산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